공희, 결국 혼자 아이를 낳았다. 그런데 민기는 또 변명한다고. 101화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여러분, 다음화 예측이 궁금하시면 구독 and 알림 설정해주세요. 첫 번째, 공희의 충격 선언짐을 싸들고 친정으로. 공희는 홀로 아이를 낳고도 민기의 무관심에 더 이상 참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이제 됐어. 더는 못 참아. 그녀는 짐을 싸서 친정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하고 이를 들은 민기는 황급히 그녀를 막으려 합니다. 공희야, 나한테도 사정이 있었어. 잠깐만 기다려줘. 그러나 공희의 표정은 이미 차갑게 굳어 있습니다. 과연 그녀는 민기의 변명을 받아들일까요? 아니면 진짜 이별을 선언할까요? 두 번째, 단수의 귀환 민기와 진아의 출장 기록을 캐기 시작하다. 프랑스에서 돌아온 단수는 뭔가 수상한 기운을 감지하고 곧바로 민기의 행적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민기와 진아의 출장 기록을 확인하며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게 뭐야? 민기가 거짓말을 했다고. 과연 단수가 찾아낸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는 공희에게 이 사실을 알릴까요? 아니면 조용히 민기를 몰아세울까요? 세 번째, 오드리의 선택 황 회장의 집으로 들어가다. 한편 오드리는 결국 황 회장의 집으로 들어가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이 단수를 지키기 위한 선택일까요? 아니면 그녀의 또 다른 계획이 있는 것일까요? 난 이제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어. 여기에 남겠어. 황 회장의 집에 들어가는 순간 그녀의 운명도 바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수를 위한 희생일지 아니면 새로운 갈등의 시작일지. 101화에서 모든 것이 바뀐다. 공희는 정말 민기를 떠날까? 단수가 발견한 민기의 거짓말은 무엇일까? 오드리는 황 회장의 집에서 어떤 선택을 할까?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